노후에는 일단 에너지가 줄는 것 같아요. 체력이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이게 물건이 많다라는 건 사실 시선을 뺏길 수밖에 없어요. 쳐다보게 되거든요. 그거 자체가 에너지 소비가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런 차원에서 본다면 노후가 될수록 미니멀로 간단해지는 것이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첫 번째는 일단 오래된 가구요. 지금 노후 준비를 하시는 분들 세대에는 지금처럼 뭐 이케아라든지 <laughs> 이렇게 우리가 쉽게 사서 쉽게 조립하고 유행 따라가는 가구가 아니고 아마 대부분 무거운 가구를 구입하셨을 거예요. 한 번 좋은 거 사서 오래 쓴다라는 게 소비 심리에 있을 수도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또 무겁고 비싸게 샀기 때문에 쉽게 버리지 못하는 그 가구들이 사실은 집을 공간을 또 조금 많이 차지하기도 하고 무거울수록 약간 색깔도 어둡고 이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차지를 하는 부분이 있고요. 일단은 그 다음에는 이불. 이것 또한 무거워요. 왜냐하면 요즘 이불은 엄청 가볍죠. 그렇죠. 얇고 가벼워졌어요. 난방이 좋아지다 보니까. 그런데 오래된 이불은 목화솜이라고 혹시 피디님 아세요? 솜 트는 거? 뭐 그런 이불도 갖고 계시는 분들이 아직도 있으시더라고요. 그러다 보면 아무래도 이 물건들이 무거운 거는 공간을 차지하기 마련이에요. 그래서 이불 같은 거에 조금 미련 버리셨으면 좋겠고, 요즘 젊은 분들은 진짜 이불이 없어요. 건조기가 너무 대세가 되다 보니까 그냥 지금 쓰는 이불 아침에 빨아서 건조기 돌리면 저녁에 덮고 하니까 확실히 이불이 젊은 세대에서는 양이 많이 줄었어요. 이제 조금 노후에는 무거운 것들은 조금 처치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세 번째는 아무래도 옷인 것 같아요. 언뜻 뭐였지 했다가도 아 맞아 라고 지금 고개를 끄덕여 주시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사계절이다 보니까 아무리 나는 옷 몇 개 안 가지고 있어 해도 봄, 여름, 가을, 겨울 종류대로 가지고 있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또 어르신들은 양장점에서 <laughs> 맞춤 옷들을 또 갖고 계신 분들이 많으세요. 그리고 옷이라는 게 사실 저도 보면 살 빠졌을 때 젊은 날에 그러니까 추억놀이 하기, 추억에 적기 가장 쉬운 물건 중에 하나가 또 옷인 것 같아요. 내가 저 옷을 입었을 때 아니면 다시 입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들 많이 하시는데, 살이 아무리 빠져도 그때 입었던 옷은 뭐라 그래야 되지? 어색하고 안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건 몰라도 옷만큼은 조금 줄여보시는 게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특히 어르신들은 체력이 없잖아요. 한 번에 다 할 생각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젊은 분들한테도 해당이 되는 건데, 여태까지 우리 옷 정리해야지 하면 우리 피디님 옷 정리 어떻게 시작하세요? 시작을. 옷장문을 열죠. 옷장문을 열고 버릴 옷이 있나 쭉 훑어요. 있어요? 없죠. 그 문을 닫아요. 입을 옷은 있으세요? 없어요. 그리고 옷장 열었다가 괜히 추억팔이가 돼요. 막 아, 그래 이 옷은 뭐 이러다 보면 아 그냥 갖고 있을까? 이렇게 되거든요. 사실 가장 근본적인 문제는요, 내 공간에 비해서 물건의 양이 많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가장 첫 번째로 할 일은 사실은 양을 줄이는 거예요. 엄마들이 하는 잔소리 중에 제일 큰 게 뭐예요? 쓰면 제자리에 둬. 제자리가 있나요? 우리 집에 제자리 없잖아요. <laughs> 그 제자리라는 게 엄마 맘대로 바뀌잖아요. 그럼 제자리가 아니에요. 그 제자리라는 건 이건 제가 만든 건데 한눈에 보이고요. 한 번에 꺼낼 수 있고요. 한 번에 갖다 놓을 수 있는 그 자리가 진짜 제자리예요. 편의점 가면 콜라 그렇죠. 한눈에 보이죠. 한 번에 꺼냈죠? 한 번에 갖다 놓을 수 있죠.
그렇게 우리 집의 자리를 지정을 해주려면 양이 적당해야 돼요. 그래서 양을 줄이는 거. 근데 저는 그걸 또 조금 다르게 말씀을 드려요. 버리는 거 싫잖아요. 버리는 거 좋은 사람 누가 있어요? 주식 빨간 거, 파란 거, 파란색 막 뜨면 싫잖아요. 인생에서 마이너스 싫잖아요. 물건도 마찬가지예요. 또 하나, 사람은 내가 한 선택에 있어서 내가 한 선택이 잘못됐다라고 지적받는 거 좋아하는 사람 아무도 없을 거예요. 그 물건 분명히 나는 이유가 있어서 샀어요. 근데 버린다라는 건 나를 부정하는 것과도 너무 심오하게 들어갔지만 어쩌면 우리 심리 중에 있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죠. 그러면 남기는 걸로 마인드를 조금 바꿔보세요. 만약에 옷이 뭐 반팔을 쫙 찾아봤더니 이게 지금 방법 알려드리는 거예요. 예전에는 옷장을 열어서 옷장 한 칸을 첫 번째 칸을 열고 거기부터 막 골라내던가 접던가 걸던가 해요. 그럼 한 통 넘어서 두 번째 칸 가려고 그러면 힘들어. 아, 그만할까? 그리고 막 친구 전화 와. 아, 그럼 나갔다 올까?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노후가 됐던 젊으신 분들이 됐던 공간 말고 물건으로 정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옷장 정리를 할 때, 아, 나 오늘은 반팔만 해결해 보겠어. 그러면 한 곳에 있나요? 없죠. <laughs> 이제 막 훑어서 반팔을 다 모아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양을 선택하시기가 쉬워요. 헉, 너무 똑같은 게 많았네? 어머, 내가 면티가 20장이라고? 그러면 그 중에서 누런 거, 뭐 낡은 거 버리기도 쉽고, 사람이요, 그냥 옷장으로 공간으로 정리를 하면은요, 있나 없나 생각이 안 나서 못 버려요. 그리고 아이씨 버리고 말지 뭐 하면 진짜 없어요. 그래서 어머, 나 반팔 한 개도 없어. 이렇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물건으로 정리를 해보세요. 반팔을 모아서 아, 나는 5장만 가지고 있겠어 하면 15장을 버리시는 게 아니고요. 정말 내가 입고 싶은 5장을 골라내 보세요. 이제 정리는 버리는 게 아니고 남기는 거예요. 그래서 정리에도 기준이 필요해요. 그거는 제가 정해드릴 수 없어요. 피디님, 무슨 반팔을 20개씩 갖고 있어요. 5개면 되지. 그건 제 생각이죠. 나는 반팔이 20개, 30개 있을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그 기준은, 그 대신 공간이 한정이라면 외투의 공간을 조금 양보해야 되겠죠. 아, 그 대신 그럼 나는 외투는 조금 조금 가지고 있을까? 이렇게 적절히 조절을 하되 기준은 본인이 세우셔야 된다라는 거죠. 정리를 하면 예쁘기만 할까요? 깔끔하기만 할까요? 왜 사람들이 자꾸 정리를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할까요? 제가 에너지 낭비, 에너지가 너무 뺏긴다라는 얘기를, 노후에 짐이 많으면 그 얘기를 드렸잖아요. 사람이 선택이라는 거, 결정이라는 거 할 때 에너지를 되게 많이 쓴대요. 그래서 신체 중에서도 가장 에너지를 많이 쓰는 부위가 뇌라 그러잖아요, 피디님. 근데 그 뇌가 그냥 있어도 에너지를 많이 쓰는데 결정을 할 때는 정말 더 많이 쓴대요. 그래서 물건이 너무 많으면 머릿속으로 내가 당장 저걸 버려야지 안 버려야지 안 해도 화면 보면 막 돌아가는 것처럼 그런 게 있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그리고 정리가 됐을 때 가장 좋은 점은 저는 그건 것 같아요. 허투루 써지는 시간이 없다라는 거. 사람이 물건 찾는데 하루에 몇 분을 소비한다 뭐 이런 연구 자료들도 있고요. 뭐 리모컨 찾는데 평생 동안 몇 시간이 걸린다 뭐 이런 자료들도 있더라고요. 80평생으로 보면 뭐 남자는 18.5시간, 여자는 12.5시간. 이건 좀 너무 옛날 자료긴 하지만 요즘에는 뭐 하루에 10분 이상 물건 찾는데 허비한다라는 연구 결과도 있대요. 그렇다라고 한다면 하루에 10분이 별거 아니지만 10분의 기적이라는 책이 나올 정도면 어떻게 보면 또 굉장히 큰 시간이거든요. 내가 찾는 물건이 그 자리에 항상 있다라는 건 굉장히 삶의 질이 올라가요. 그러니까 정리 컨설팅을 받고 나면 우리 집이 편의점처럼 된다고 보시면 돼요. 편의점 가면 물건 찾기 쉽죠. 갖다 놓기도 쉽죠. 네. 그걸 정리의 이점으로 보셔야지 깔끔하고 깨끗하고 이쁘고 그거는 두 번째로 따라오는 효과. 네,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제일 중요한 건 정리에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눈에 안 거슬리시면 괜찮아요. 정리 꼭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왜요? 그렇죠? 안 해도 돼요. 그런데 해야 되는데 라고 스트레스로 자리 잡기 시작했다면 배우셨으면 좋겠어요. 정리도 배우면 하실 수 있어요. 물론 옷을 접었을 때 야물딱지게 <laughs> 접는 사람과 왜 손끝이 여물다 그러죠. 그렇게 못 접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자, 저희가 일하고 나서 정말 양말이랑 뭐 속옷을 기가 막히게 접어드려요. 그럼 고객님들이 말씀하세요. 나 이렇게 접고 못 살아요 라고 말씀하세요. 못 접죠. 고객님들이 그렇게 접으시면 저희 돈 못 벌죠. 그때 제가 말씀드리는 건 뭐냐 하면 예전처럼 섞이지만 않으면 되세요. 양말이 내 양말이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이게 아니라 이제 첫 번째 서랍 왼쪽에 바구니는 내 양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그거예요. 물건을 찾기가 쉽다라는 거. 그러니까 양이 많아도 상관없어요. 그런데 내가 찾는 물건이 어딨더라? 그걸 산 적이 있지? 물건 찾고서 이게 뭐지? 나 이거 언제 사놨었어? 이러지만 않는다라면 그분은 정리 잘 하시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거예요. 양이 많아서. 가지런히만 놨거든요. 자, 요게 방이에요. 근데 물건이 엄청 많아요. 근데 걔를 예쁘게 가지런히 바지가 흩어진 걸 예쁘게 접어서만 쌓아 올렸다? 며칠 지나서 그대로 안 하면 금방 흐트러지죠. 제일 중요한 건요, 적당한 양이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적절한 수납 도구나 수납 가구가 있어야 돼요. 양이 너무 많거나 수납이 불편하면 시스템이 잡힐 수가 없어요. 편의점 자꾸 생각해 보시면 돼요. 어려울 때, 정리를 할 때 어떻게 정리하지 어려우면 아, 편의점 하고 생각하세요. 편의점에는 적당하게 그 음료수가 만약에 편의점에 음료수 칸이 요만큼이라면 콜라, 사이다 결정하겠죠. 아, 뭐까지는 갖다 놓을 수 없겠어 라고 점주도 결정을 했겠죠. 그리고 그 아이가 있는 자리가 양이 정해져 있잖아요. 일단 양을 아까 계속 제가 열변을 토한 양이 중요하고 또 하나는 수납 가구나 수납 도구가 잘못되어 있을 수도 있어요. 그 부분도 점검을 해보시는 게 좋아요. 희열? 만족감이 있어야 다른 걸 또 하고 싶잖아요. 그런 맥락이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금 해놨을 때 뿌듯하고 또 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공간은 아무래도 옷. 혼자 살면 이불이 별로 없을 텐데 어쨌든 일반 가정에서는 이불 접기를 바꿔놓고 나면 굉장히 그게 짧은 시간에 효과가 크고요. 옷 정리도 옷걸이만 바꿔도 놀랍게 달라지는 옷장을, 깔끔해지는 옷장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옷 정리를 하고 났을 때 일단 양도 제일 많기도 하고 집안에서 한 3분의 1은 차지하잖아요. 옷 정리를 한번 개운하게 끝내고 나면 용기가 생기실 거예요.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 라는 생각이 조금 드실 것 같아요.